우리 개망했거든 지금.
내가 봤을 때 답이 없어.
답이 없어.
어깨 흔들어 슈팡.
<laughs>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?
<laughs>
탈골되잖아.
아이, 바람 이 자식 더럽네. 좀 씻고 와라. 아, 진짜.
아, 형님.
뭐가 이렇게 더러워.
이씨!
얼굴 봐봐, 더럽다, 야.
아, 미안해. 형이 미안해. 형이 미안해.
이씨. 큐. 형님, 거기, 여기, 여기 같이 우리 온천에서 이야기나 좀 할까?
보자. 좀 차갑다, 온천이. 어때?
형님, 근데 이거 왜 물, 물이 노래요, 형님?
아니야, 아니야.
아, 미안해.
<laughs> 아니, 애기야!
형님, 형님, 이제 좀 따뜻해지지 않,
아, 미안해.
이게 이제 좀 따뜻해지지 않았어요, 뭔가?
<laughs> 급했어? <laughs>
응.
하늘아, 왜 물이 오, 노란색에서 왜 갈색이 돼가니, 하늘아?
야, 이 개새! 야, 이 개새끼야!
<laughs> 야, 이 새끼야!
<laughs> 똥탕이야, 이거, 씨!
큐.
내 창. 나 그거 주면 안 돼, 다시.
하늘아, 우리 캐치볼 할까?
응.
그래.
던져봐.
받아?
아니, 하나, 아! 아, 맞네?
받아? 어, 어디 갔어?
나 대체 뭘 맞은 거야?
어디 갔어?
어디 갔어?
사라졌어.
어.
없어졌어?
개새끼야, 내 창.
아! 하늘아, 형이야, 임마! 형이야, 임마!
개새끼야,
아니, 아니, 내 창. 내 그거 얼마나 아끼던 건데.
형이야, 하늘.
드리블.
어, 뭐야, 이거.
두 개 드리블.
형님! 형님! 뭐가 나오는데요? 뭐 나오는 거야, 이거? 약간 이상한데?
아.
큐.
형님, 여기 앉아서 이야기나 합시다.
그래, 그래. 형, 형은 무릎이 그냥 좋으니까 이렇게 앉아있을게. 야, 너 개 닮았다.
누구 형님?
그, 헬로우 네이버에 나오는 그 아저씨 닮았다.
둘이 똑같이 생겼어.
어.
형님, 안철수 닮았어요, 형님.
야, 야, 뭐야, 이거 겹쳐졌는데, 쌍둥이인데? 이거 근데 때리면 둘 다 일어나나? 어, 뭐.
형님, 이거 히, 형님 히틀러 닮았어요. 히틀러에서 살 좀 찐 거.
<laughs>